동안 누워있는 자, 그 누워있는 자를 예수님이 오늘, 어, 구해주시는데 어떻게 구해주시냐면 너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먼저 의향을, 그 사람의 자유의지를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자기의, 어, 그동안 그 베데스다 연못에 가서 어, 누군가 나를 데려다 주겠지. 누군가 나를 데려다 줬으면 나도 빨리 저 물에 들어가면 나을 수 있는데, 그 천사가 와서 물을 이렇게 휘휘 젓는 그때 나도 빨리 들어가서 나아야 되는데 아무도 나를 데려다 주지 않았습니다라고 본인의 슬픈 상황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똑같은 성경의 부분을 읽다가도 그때그때 우리의 영적인 성장에 따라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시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심오하게 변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애기 같은, 만약에 아직 비기너라면, 어, 아직 그 주님과 가까워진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라면, 어우, 예수님 너무하시지. 무슨 당연히 낫고 싶지. 뭐 네가 낫고자 하는 나를 뭐 물어보시냐? 이렇게 반응이 올 수도 있고요. 오늘 예수님이 그 병자한테 말씀하신 그거에 대해서, 또는 아, 예수님은, 어, 나, 우리가 낫고 싶은지 안 낫고 싶은지 그 의지를 물어보시는구나. 그것은 마치도 거룩한 것을, 어, 개에게 던지지 말고 진주를 돼지한테 던져주지 말라는 말씀과, 말씀처럼 거룩한 것을 함부로 주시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을 함부로 나눠주지 않는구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고, 어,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어, 나눠주시는 부-, 부분, 어, 강조하시는 부분은 첫째, 어, 너희가 누군가를 전도하고 누군가를 선교할 때에 어떤, 어, 어떤 교수님들은 그냥 선교를 전도라고 똑같은 거라고 얘기도 하죠. 결국에 선교는 뭡니까? 예수님이라는 복음을 알리는 것이 선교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선교를 하기도 하고 우리의 어떤 말로도 할 수도 있고 행동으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화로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사실 한국에 있는 그 좌파 빨갱이들을 대항하면서 공의와 정의를, 그죠? 공의와 정의를 한국에 펼치면서 정치를 통해서 사실 선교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한테, 저한테 이러십니다. 너희들이 누군가를 전도하고 선교할 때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부천지교회 같이 회개기도할 때 정주자매님의 인내심에 대해서 칭찬을 하셨는데, 정주자매님은 어, 이천십사 년부터 저희들 메시지를 들으셨으나, 어, 작년 팔월 십오일 날 서울 집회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계속해서 참석을 하십니다. 집이 멀던 가깝던 계속 오시고 그 주님의 길을 계속 쫓아가는 그런 인내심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저도 참 정주자매님이, 어, 이렇게 배울 게 많고, 그죠? 참 이렇게, 아, 하나님을 참 열심히 따르시는 분이구나라고, 하나님이 이뻐하시는 이유가 있구나를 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고 선교할 때도 그러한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러분들이 전도나 선교를 하다 보면 처음에는 불같이 일어나다가 성령의 불을 받고 불같이 일어나다가 서서히 서서히 식는 사람들을 보게 되십니다. 그죠? 뭐 가족이 됐던, 그죠? 제자가 됐던, 양이 됐던, 친구가 됐던, 누가 됐던 서서히 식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한번 이렇게 전도하고 선교했으면 주님을 따라와야지. 어, 언제 또 애기처럼 내가 이렇게 보살펴줘야 하는가. 그러한 어떤 어, 딜레마, 과연 어떻게 이 사람을 주님 앞으로 계속 인도해야 될 것인가라고 고민할 때가 주의 종으로서 또는 전도자로서 여러분이 느껴봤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처음에 누군가를 전도하고 어, 지금 잘 들리시나요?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다고 나오네. 들리시나요?